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제가 공부를 그나마 좀 잘했던, 그래서 전교 삼 등 학교 선생님을 하려고 이제 제 친구가 기획사 오디션을 보러 가겠다.
음.
전설의 시작이지.
어디였죠?
지금은 하이브인데 그때 당시에는 학동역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있었어요.
음.
그때가 힐 파이브 오디션이었는데 뒷선을 제압해. 어쨌든 그때가 오디션이 있었는데 내 친구가 같이 한번 와달라 해서 나는 응원 차원으로 이제 응원하는 친구 세 명.
아, 그래?
어.
둘이 간 게 아니었어?
아니야 아니야. 래퍼를 뽑는 오디션? 춤도 있었지만 약간 랩에 좀 중점이 있는 오디션? 그래서 이제 그 학동역에 도착을 했지. 좀 기다리니까 그냥 콜라라도 사주자. 콜라를 사고 대기줄 앞까지.
음.
이제 갑자기 거기서 캐스팅 관계자님께서 갑자기 저를 보신 거죠. 그래서 오디션 볼 생각이 없냐.
음.
그랬던 약간